자, 이번에 테일즈위버 16주년 이벤트가 있었죠. 공지사항으로 떴는데 한번 실전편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글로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제 메모장을 킬 건데, 자, 이벤트 참여할 게 뭐가 있냐면 1번부터 6번까지 있어요. 여기 뒤에 있는 게 좀 좋은 보상, 거래 가능한 보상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버프 아이템이나 아바타 같은 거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자, 첫 번째 기념 선물 받기, 이거 한번 해볼게요. 기념 선물 같은 경우는 오른쪽 폭죽 모양 눌러주시면 16주년 기념 선물 받기가 있어요. 이거는 하루에 한 번씩 받을 수 있고요. 한번 받아볼게요. 누르면 되고요. 인벤토리에 들어와요. 16주년 기념 선물. 자, 누르면 역시 물약 나왔고요. 자, 1번 클리어. 2번으로 가보겠습니다. 2번 relic 이벤트. relic 이벤트는 지금 현재 위치 레냐풀 워프 근처에 디르웬이 있어요. 디르웬 퀘스트를 눌러서 수락 20레벨 이하 몬스터 100마리 처치하기 수락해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relic이 없다면 NPC를 클릭해서 새로운 relic을 지급받으세요. 그리고 만약에 relic이 있다면 이제 장착한 relic을 응축된 생체 에너지로 분해한다. 그리고 장착 중인 relic 능력치를 새 relic에 전이시킨다. 뭐 이거 하시면 됩니다. relic 받고, 자, 능력치 전이시켰고요. 새로운 relic 받으면, 네, 보이시죠? 태양의 펜던트 플러스 7강. 새로운 거 받으시면 기존에 있던 거는 자연으로 전이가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없으시면 이제 새로 받으셔서 퀘스트 깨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한번 클리어 하러 가보겠습니다. 20레벨이니까 300 기준으로 신전 어려움까지 가시면 돼요. 신전 어려움, 림보, 신전 헬 이렇게 하면 되는데, 신전 어려움이 가장 편하게 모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를 하면서 이제 그 여섯 번째 서버 이벤트도 같이 할 수 있어요. 서버 이벤트 희망의 기운이라고 해서 몬스터 잡으면 아이템이 드랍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움. 이렇게 나왔죠? 희망의 기운 16주년. 이거를 먹어주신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하시면 참여가 된 겁니다. relic 같은 경우는 이제 100마리 잡으면 NPC한테 가서 완료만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생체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생체 에너지를 받아서 이제 인벤토리로 들어왔죠. 이거를 이제 태양의 펜던트에 써주시면 돼요. 하지만 저는 업그레이드 수치가 높아가지고 5개가 필요하네요.
그리고 이제 16주년 이벤트를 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기 아까 눌렀던 폭죽 모양 눌러서 16주년 기념 이벤트 바로 가기 눌러주시면 이벤트 맵으로 이동이 됩니다. 하지만 이벤트 맵은 뭐 클라드니까 워프 타고 가셔도 돼요. 자, 여기 NPC가 있어요. NPC 보는 방법은 B키, 알파벳 B키 누르시면 되고요. 참여하려면 우선 축제의 여왕 페스티냐한테 가시면 됩니다. 이게 대화를 걸어서 참여한다고 축제단을 도와준다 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설명이 나와요. 설명이 나오는데 국왕을 찾아가라고 합니다. 그러면 축제왕 카냐발을 눌러서 돌멩이를 누르라고 해요. 돌멩이. 근데 돌멩이가 사람이 많아서 안 보이거든요. 저도 처음에 좀 못 찾았는데, 자, 이렇게 막 유저 발가락을 찾아보시다 보면 돌멩이가 있습니다. 돌멩이. 돌멩이 한번 찾아볼게요. 간판, 아, 여기 있다. 아, 야, 보심자 여기 왜 있어? 야, 발 치워봐. 아! 아씨, 누가 눌렀네. 여기 있다, 있다. 자, 여기 돌조각 나온 거 보이시죠? 돌조각. 돌조각을 누르시면 이제 다시 왕한테 가시면 돼요. 왕한테 가시면 이제 다음 이벤트 돌멩이 먹으면 이제 야빌라, 선임축제 기술자 야빌라한테 가시면 또 새로운 퀘스트가 있습니다. 이게 퀘스트 창이 안 떠가지고, 자, 수습축제 고양이를 막 누르시다 보면 이렇게 선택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누를게요. 첫 번째 선택지 누르고 다시 야빌라한테 가시면 클리어가 됩니다. 알고 있다. 뭐 스탬프 관련해서 모르시면 모른다고 말씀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건 선택지 상관없고, 그 다음에 이제 야빌라한테 다 퀘스트를 완료를 했으면 여왕한테 가시면 됩니다. 다시. 그리고 자, 축제단의 지원을 받는다. 받으시면 이제부터 이제 16주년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 축제왕 카냐발한테, 왕한테 가시면 그래. 왕한테 가시면 이제 시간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어요. 시간 이벤트. 시간 이벤트 같은 경우는 그냥 누르시면 바로 자동으로 참여가 되고요.
7시, 9시, 11시, 저녁 7시, 9시, 11시 추첨을 하는데 그 추첨에 참여를 하는 거예요. 이것만 하시면 이제 하루 동안은 그냥 켜놓고만 있으시면 자동으로 응모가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Memorial Dungeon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에 한번 이제 주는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주는 게 이제 뭐 축제단의 희망, 물약, 사랑, 뭐 힘, 그리고 윙 입장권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개를 주는데, Memorial Dungeon 같은 경우는 하루에 3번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루에 3번. 16주년 Memorial Dungeon. 여기서 이제 스탬프랑 윙 쿠폰을 얻을 수 있어요. 빨리 클리어하면 빨리 클리어할수록 더 좋은 보상을 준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몬스터 퇴치고요. 두 번째는 그 시스템 메시지로 어떤 던전인지 나와요. 어떤 걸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가볼게요. 출현하는 모든 몬스터 퇴치. 자, 여기 몬스터를 싹 쓸어주시면 돼요. 잡으면 이제 위에 남은 몬스터 숫자가 보이니까 좀 쉽게 깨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클리어 끝입니다. 간단하죠? 3번 Memorial Dungeon은 첫 번째는 몬스터 퇴치, 두 번째는 토끼 잡기, 세 번째는 몬스터 퇴치. 그리고 보상 한번 받을게요. Memorial Dungeon 보상을 지급할게. 클리어한 스테이지만큼 스탬프를 획득할 수 있고 남은 시간을 많을수록 윙 입장권을 받을 확률이 올라가. 자, 이제 윙 이벤트 한번 참여를 해 볼게요. 윙 이벤트 참여하기 앞서서 자, 일단은 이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스노피카 휘모리. 이거는 이제 몬카 던전 가가지고 그냥 CP만 채우시면 되니까 휘모리를 끼고 한번 가볼게요. 준비물 휘모리. 자, 일단은 야빌레한테 가서 윙 이벤트 참여한다. 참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윙 입장권이 있어야지 들어올 수 있고요. 자, 이거 노하우 같은 경우는 자, 바로 센터로 달릴게요. 센터로 달린 다음에 여기 체력이 많은 윙 크리스탈이 하나 있을 거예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이 친구를 편하신 방향으로. 자, come on, come on, come on. 자, 휘모리를 쓰면 몬스터 속도가 빨라집니다. 휘모리를 터트려가지고 계속 끌고 와주세요. 검은색 이제 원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검은색 원은 3시, 12시, 9시 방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끌고 갈게요. Come on.
Come on, come on. 따라와. 이게 어그로가 좀 풀려가지고 한 대씩 쳐줘야 돼요. 그래야 정신 차립니다. 일단은 3시 방향으로 먼저 가볼게요. 빨리 와라. 정신 차려라. 9시 방향 come on. 자, 원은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냥 죽여버려 그냥. 와, 이 노다지죠? 자, 여기서 이제 쿠폰을 다 먹어주시면 됩니다. 들고 와가지고 다 먹어줄게요. 보상 내역 같은 경우는 이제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영상에. 그리고 남은 시간 동안 이제 모래 밟아가지고 크리스탈 나오기를 기도하시면 됩니다. 쭉 한 바퀴 돌아줄게요. 다 꽝입니다. 몬스터 나오면 다 꽝이에요. 이런 거 잡아주시면 돼요. 쿠폰 먹고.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남은 시간 동안 그냥 계속 도시면 돼요. 모래둥지 밟으면서. 그리고 꽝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까처럼 그 원에 넣어도 3개 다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낙심하지 마시고 그냥 운이 안 좋은 거니까. 다음 기회에. 7초. 아, 뭐야 이거 블라인드는 뭐야? 자, 만통 꼭 들고 오세요 여러분들. 만통. 괜히 블라인드 걸려가지고 고생하지 마시고 만통은 꼭 지참하시는 걸로. 자, 이렇게 해서 윙 이벤트까지 다 해봤고요. 아, 마지막으로 지금 하루에 한 번씩 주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버프 아이템. 이게 룬 계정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부캐릭을 만약에 부캐 컨텐츠 안 한다 그러시면 본캐로 옮기시면 하루 종일 그냥 계속 이속 15, 속성 15, 레어 확률, 경험치 확률 계속 유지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세요. 몰빵 가능합니다. 부캐 돌려서. 이거는 좀 꿀인 것 같네요.